훌륭한 강의. 이렇게 우리 주변에 우리 편이 돼주시는 신부님이 있다는 게 너무 든든하고 또 거기에 정말 이제 종려로 치고 세계 각지 다니면서 어려운 사람 치료까지 해주시는 훌륭한 신부님을 뵙게 돼서 제가 이제 신부님 존함은 들었는데 오늘 뵙기는 처음 뵙습니다. 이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저 신부님 박수 한번 드리고 우리 신부님 세계 하면 보시면서 불우한 사람들 치료해 주시는데 건강하시도록 우리 기도를 많이 좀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알아가? 밖에 와 있다. 문 열었네.
신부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여영구 신부님이 지금 주세포 수술하셔서 지금 다 수술은 잘 하셨는데 이게 운동을 하는 게 정상화 되려면 연세가 있으시니까 쉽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 세 때 계속 이 운동을 하기 때문에 금방 내 퇴원할 줄 알았는데 그게 잘 안 되신다고. 그러니까 그 여영구 신부님 완쾌를 위해서 좀 기도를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늘 뭐 제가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신부님 대한민국 수호하는 그런 모임이고 또 과달루페 성모님 기도 모임입니다.
평신도 모임.
저희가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제가 조금 하는데요. 지금 이제 그동안 우리가 그 박근혜 대통령 빨리 그 석방되도록 우리가 기도를 했고 또 윤 대통령 당선되도록 기도도 많이 했고 우리가 기도한 대로 잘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이 당선되고서 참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지금 30%를 넘지를 못, 40%를 넘지를 못하는 상황이니까 힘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국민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뭐 그건 여러 가지 현상이 있겠지만은 그냥 그런 상황이고 또 그 영부인 그 특검법이 통과되면서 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이제 구원 투수로 나온 그 한 비대위원장이 상당히 지금 그 수준이 국민들이 바라는 수준으로 가고 있어서 상당히 뜨고 있다. 그동안 바로 그 내가 말의 조련사다 할 정도로 민주당 의원 167명이 그분을 당하지를 못해갖고 사실은 그 한동훈이라는 분을 띄운 것은 자기가 띄운 게 아니라 1년 반 동안 민주당 의원들이 띄워줬습니다. 다 얻어맞고 뒤로 또 나가 떨어져서 한 사람도 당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여론화가 돼서 그 사람이 떴는데 나는 그래서 그냥 뜬 걸로만 언어 마술사 뜬 걸로만 생각했는데 그러면서 그분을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으로 뽑을 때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했습니다. 정치 경험도 없고 나이도 어리고 선생이 과연 거센 정치 파도 속에 들어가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겠느냐. 그런데 그 사는 방법이 간단은 않지만 그분이 사는 방법은 그거였습니다. 그 비대위원장을 자기가 맡겠다고 이제 허락을 하면서 아마 그 연설을 했죠. 자기가 허락 연설을 하면서 크게 이제 두 가지, 뭐 여러 가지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내 목표는 문재인 개딸, 그 다음에 운동권 주사파들 척결이 목적이다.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윤 대통령도 그동안 대한민국 적화 세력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조처하겠다고 몇 번 말씀하셨지만 그런 구체적인 그게 누군가, 대한민국 반역 세력이 누군가를 밝히지 않은 이 사람은 딱 집어서 이재명 개딸 운동권 주사파들 딱 집었습니다. 그런데 더 크게 기가 막힌 건 민주당에서 그 주사파들이 달려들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왜 달려들면 제가 당하니까 안 달려들더니 달려들지를 않고 있는데, 예, 그래서 그 용기거든요. 야, 저 사람 용기가 대단하구나. 저게 지금 민주당 그 167명뿐만 아니라 그 주사파들이라는 게 정말 독하게 말할 수 있는 독한 집단인데 거기다 대고 척결해내겠다. 그 또 한 가지는 나는 총선 출마하지 않겠다. 그래가지고 자기 희생, 나는 희생할 테니까 너희도 희생이라. 그리고 앞으로 자기가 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국민의힘의 그 총선 후보를 결정하겠다. 아무 말 못하지 않습니까? 이 두 마디가 바로 세상을 바꿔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비대위원들을 뽑는데 보니까 사람들은 뭐 마음에 안 든다. 옛날에 좌익이라 그런다는 정말 재밌게 잘 뽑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좌익 활동을 하다가 그 좌익들 저러면 안 돼 하고 그 좌익들에 대한 완전히 뒤에서 이론적으로 그 사람을 공격하던 분들을 싹 뽑았는데 평균 연령이 43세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자기가 주사파 운동권 척결하겠다. 그러면 척결하려면 누가 필요냐? 그 척결할 수 있는 그 좌익 세력을 아는 그런 좌익 세력하다 돌아와서 바로 좌익 세력 척결 운동을 하는 분이 필요하다. 그런 사람을 싹 뽑아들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 볼이 돌아가는 게, 그러니까 자기가 척결하겠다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척결이 됩니까? 그런데 그 척결할 수 있는 사람을 뽑았어요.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젊은 사람을 뽑아가지고 공격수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공격해 갈지는 이제 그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이제 협의를 해가겠지만 이렇게 해서 바로 세상을 바꿔놨어요. 바꿔졌다는 게 여러분들이 일주 만에 한동훈이 그 취임연설 후 일주 만에 그 국민의힘의 후원금이 5배가 들어왔답니다.
네.
그 다음에 한동훈이가 바로 일주 만에 대선 후보 1위로 떴죠. 그 다음에 윤 대통령 40% 넘어섰습니다, 지지. 그 다음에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그동안 10%차이로 떨어졌었는데 앞섰어요. 이게 혁명적입니다. 혁명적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우리가 굉장히 잘 돌아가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은 지금 두 축하고 갈라져서 지금 물론 우리 이쪽 국민의힘도 이준석이 나갔지만은 이준석이 힘은 미약하고 저쪽은 바로 당 대표가 전 당 대표가 이재명하고 친명 이제 반명으로 갈려서 지금 싸우고 있는데 이제 반명들 때문에 친명이 나갔는데 우리는 지금 친윤 반윤이 있다고 그래요, 국민의힘도. 그런데 그 한동훈이 한마디에 나 이렇게 희생했다. 너희도 희생의 한마디에 말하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뒷말 한마디 못합니다. 이렇게 아주 일을 참 잘해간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그나마 상당히 운이 있어서 새로운 인물을 찾아서 대한민국을 맡겨서 총선을 되면 갈 수 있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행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이 바로 그동안 열심히 기도해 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지 않았나 그런 얘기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지난 목요일 날 그 방송을 하는데 그 <clears throat> 방송을 하면서 지난 이제 12월 18일 날 그 교황청에서 동성애 커플에 대한 그 신부님들이 지금 환영을 해주고 뭐 지지를 해줘라 이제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송을 하면서 이게 한국에서는 작년 6월 달에 그 서강대학 총장 신부님이 바로 동성애자가 차별받아야 돼요. 누가 차별했습니까? 동성애자는 합법적이어야 되고 똑같은 대우를 받아야 된다면 동성애 허용을 요구를 했어요. 그래서 대학생들까지는 아마 데모를 하고 그랬죠. 그게 바로 예수회입니다. 예수회. 예수회 조직이라는 게 바로 굉장히 무서운 조직이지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저녁에 목요일 날 저녁에 제가 방송이 나간 뒤에 12시쯤에서 전화가 왔어요. 한 신부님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나도 이 대표 편이고 정을권 사제대나 예수에 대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러시면서 그렇다고 바로 교황님까지 공격하면 절대 안 되니까 그걸 때리고 그걸 좀 빼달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분 말씀이 그런 말씀 중에 내가 지금까지도 참 묘한 생각을 했는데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형제님 상당히 지금 대수천이 둘로 갈라서 고통스러워하고 돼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요. 그것 형제님 해결 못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들으니까 그 반대편 쪽에 정월권 사제단하고 예수의 그 신부들이 들어가서 미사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형제님이 그 사람을 못 당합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파탈루페에서는 기도 모임을 해가지고 작년 10월 달에 하나의 법인 시민단체를 만들어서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과달루프 성모님 기도회를 명동성당에 신고를 해서 거기서 이제 허가를 받아가지고 명동성당에 카톨릭관에서 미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바꿔보려고. 그래서 저쪽은 이제 손을 그 신부님 말대로 손 떼고 저쪽하고 싸워봐야 나보고 못 이긴다고 그러니까 손 떼고 이제 그렇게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한번 협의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많이 나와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렇습니다.